안녕하십니까, 덩기덕킁덕구TV의 덕구입니다. 제가 플러그를 갈 때가 돼가지고 플러그를 샀습니다. 찾다가 뭐 레이싱 플러그라 해가지고 650으로 나온 거 샀는데, 제가 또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제가 한번 또 실험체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긴 거는 일반 플러그랑 조금 틀립니다. 여기가 끝이 조금 틀려요. 650 이리듐 플러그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이제 끝에 팁이 틀리죠. 이렇게 요걸 한번 껴보겠습니다. 뿅!
2,000 years later.
안녕하십니까, 덕구입니다. 지금 회사 출근해서 점심시간인데 플러그를 갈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샀던 거 그걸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 갈기 전에 녹 제거부터 좀 뿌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캬브 세팅을 산들에 맡기려고 그랬는데 형님이 바쁘시고 또 이사 준비하셔가지고 제가 다른 데에 맡겼습니다. 근데 이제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제 장마가 이상기후 때문에 장마가 길어져 가지고 거의 한 달 정도 걸렸어요. 그 습기 때문에 지금 차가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녹이 군데군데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좀 뿌려주고 보내는 거였는데 이렇게 길어질 줄 몰라가지고. 온도가 습하면 캬브 작업을 못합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걸렸어요. 장마가 길어져서. 탱크를 한번 드러내야 됩니다. 이렇게 배터리 케이스를 짰어요. 배터리를 꼭 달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배터리 케이스 달았어요. 근데 차대에다 용접을 해놨어요. 얘기도 안 하고. 차대 만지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차대에다 용접을 해놨어요. 아이씨. 탱크는 살짝만 빼고 이렇게 올려주고요. 플러그 캡 홀더를 빼고, 이거 플러그 렌치예요. 얘가 깊어서 전용 플러그 렌치가 있어야 됩니다. 넣고 빼줍니다. 다짐도 한번 박아주고요. 좌측 플러그 잘 구워진 것 같아요. 구워진 건가? 바꿀 플러그는 IU 0124 레이싱 플러그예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극이 틀립니다. 끝에 극이 틀려요. 어떨지 제가 또 마루타로 실험체로 한번 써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플러그 좋을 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뭐 나사산 나가면 골 아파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놓고, 녹이 심하네. 오래된 차량일수록 좀 많이 유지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특히나 습기에 안 먹게, 비 안 맞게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얘도 이 정도. 네, 잘 굽힌 것 같아요. 실은 저 바보라서 잘 모릅니다.
cc야 1500cc?
아니야, 650cc야.
650?
예. 플러그 캡을 닫고, 자, 이제 탱크를 살살살살 밀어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들어서 끼웁니다. 여기가 수원비행장 근처라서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처럼 이제 바로 걸고 그런 거 없이 배터리를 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녹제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엄청납니다. 아까 뿌렸던 거를 긁어서 없애줘야 됩니다. 이런 거는 똥이라서 긁어내야 됩니다. 저 부분에 녹이 난 게 아니라 저 부분에 철분 같은 게 튀어서 녹이 나는 거라서 긁어내거나 아니면 갈아내거나 도보로 밀어서 빼거나 그런 식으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벗겨지시는 거 보이죠? 이렇게. 이런 거 카드 같은 걸로 살살살살 문지르면 다 날아갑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녹 제거는 다음에 한 번 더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는 끝났고요. 괜찮은지 요 앞에만 한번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퇴근할 때 총탄 곱창 전골을 사러 갈 거라서 그때 갈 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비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이제 플러그 교체 영상, 네, 녹 제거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뿅!